안녕하세요. 문학줍줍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손에 쥐어드릴 작품은 조지프 콘래드의 로드 짐입니다. 조지프 콘래드에 대한 내용은 어둠의 심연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로드 짐은 조지프 콘래드가 천팔백구십구 년부터 천구백 년까지 일 년 동안 집필한 소설입니다. 천구백 년 십일월에 출간되었고 영미문학의 대표작으로 손꼽힙니다. 이 소설은 인간의 내면과 본성에 대한 깊은 통찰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문학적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짐은 인간의 선과 악, 영웅과 악당, 그리고 이상과 현실 사이의 갈등을 상징하는 인물로 그의 내면의 변화를 통해 인간의 내면 세계를 생생하게 그려내죠. 주인공인 짐은 콘래드 자신의 모습을 반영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콘래드 자신도 젊은 시절에 해군으로 일하면서 다양한 경험을 했고 그 과정에서 인간의 내면과 본성에 대한 통찰을 쌓았기 때문이죠. 로드짐은 콘래드의 첫 번째 성공작으로 이 작품으로 인해 콘래드는 영미문학의 거장으로 자리매김합니다. 이 작품에 등장하는 주인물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설의 주인공은 짐이란 이름의 청년입니다. 그를 도와주는 말로란 이름의 은인이 있고요. 박물학자 스타인 역시 짐에게 있어 중요한 인물입니다. 짐은 나중에 동남아시아의 한 지역에 정착하게 되는데 거기서 주얼이란 여자와 만나 사랑에 빠지게 되죠. 그런가 하면 그곳 원주민인 도라민, 다인와리스 부자와 친분을 쌓습니다. 한편 이들을 위협하는 브라운이라는 악당이 등장합니다. 이들이 이 작품의 주요 등장인물입니다. 이 작품의 주요 줄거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인 짐은 영국의 목사 집안에서 태어난 사람으로 바다에 대한 동경을 가지고 선원이 되고 싶은 꿈을 가집니다. 이 년 동안의 선원 양성기관에서 교육을 받은 그는 본격적으로 선원 생활을 시작하는데 파트나라는 이름을 가진 기선에 고용되죠. 파트나호는 메카 성지순례를 가는 약 팔백여 명의 승객을 태우고 인도양을 건너 홍해로 향합니다. 순조롭게 시작되었던 항해는 어느 날 밤에 파트나호가 정체 모를 부유물에 충돌하면서 분위기가 급반전되죠. 충돌로 인해 바닥에 구멍이 난 것이 확실했고 바닷물을 막기 위해 설치된 격벽이 수압에 의해 부풀어 오는 것을 확인한 선원들은 패닉 상태에 빠집니다. 선장과 간부급 선원 두 명은 곧 격벽이 깨지고 배가 침몰할 것으로 예상하고는 승객들에 대한 어떤 조치도 없이 구명정을 타고 바다로 달아나죠. 짐은 망설이다가 선장 등이 조지라는 다른 선원을 부르는 소리를 듣고 결국 구명정에 몸을 던지게 됩니다. 하지만 다행히 파트너는 무사했고 인근 해역을 지나던 프랑스 군함에 의해 인계되어 항구에 당도하는데 그렇게 되자 배를 버리고 달아난 이들은 조사 대상이 됩니다. 선장 등은 이십 대 중반 젊은 짐에게 모든 책임을 뒤집어 씌웠고 짐은 엄청난 여론의 비난을 받으며 심판정에 서게 되죠. 판결 전날 짐을 만나게 된 말로는 그의 사정을 듣고는 무고한 청년의 앞날이 막히게 되었다며 안타까워합니다.
심판정에서는 결국 짐의 선원 자격을 박탈해버리고 사회적으로 매장되다시피 한 짐은 그를 불쌍히 여긴 말로의 중개로 동남아의 상해에 취직하죠. 과묵하게 맡은 일을 성실하게 해나가던 짐의 앞에 하필이면 파트나호 사건에 같이 연루되어 있던 선원이 나타납니다. 그는 짐이 들으라는 듯 상해 사람들에게 파트나호 사건을 이야기하고 사람들은 그 주인공이 짐인 줄 모르고 그런 비겁자가 있냐며 비난하죠. 결국 짐은 자진하여 상해를 떠나고 자초지종을 알게 된 말로는 다시 짐을 붙잡아 스타인이라는 박물학자를 통해 자리를 알선합니다. 동남아시아에 있는 어떤 나라의 내륙에 파트산이라는 곳이 있었고 그곳에 모두가 꺼려하는 파견자리가 있었던 겁니다. 짐은 말로와 스타인의 제안을 받아들여 파트산으로 향하게 되는데 거기서 이미 자리를 잡고 있던 포르투갈 사람 코넬리우스를 만나죠. 노예원 코넬리우스는 짐을 별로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지만 그의 집에서 길러진 혼혈인 여성 주얼은 짐을 사랑하게 되어 두 사람은 연인이 됩니다. 한편 파트산의 부족들은 두 패로 갈라져 분열하고 있었고 짐은 두 패 중 도라민과 다인와리스 부자 세력에 가담하죠. 그는 서구의 기술을 활용해 산 꼭대기에 포 진지를 건설하는 등 대활약을 함으로써 도라민 부자의 승리에 기여하고 그는 투안짐이라는 칭호를 받으며 명실상부한 지도층이 됩니다. 짐은 주얼과 연애를 하면서 파트산에서 자리를 잡아 몇 년 동안 지내게 되는데 그는 백인 사이와 연락을 끊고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브라운이란 자가 이끄는 배가 강을 거슬러 올라오게 되는데 한마디로 불한당인 브라운은 사실상 해적이나 마찬가지인 자였죠. 그는 동남아 해역 일대를 항해하다가 식량이 떨어지자 우연히 지도에서 파트산을 발견하고 강을 따라 흘러들어온 것이었습니다. 브라운과 그의 부하들은 대뜸 파트산 인근에 불을 지르고 약탈을 시작하고 다인와리스는 파트산 사람들을 이끌고 항전해 팽팽한 힘의 균형을 이루죠. 하필이면 그때 짐은 다른 곳에 있었고 코넬리우스가 브라운에게 접근해 파트산의 정보를 넘기는 배신 행위를 합니다. 브라운도 함부로 쳐들어가지 못하고 파트산 사람들도 그를 완전히 격퇴시키지 못한 상태가 지속되고 있는데 마침내 짐이 돌아옵니다. 파트산 사람들의 무한 신뢰를 받고 있던 짐은 단독으로 브라운을 찾아가 대화를 시도하는데 필요한 물품을 제공하겠으니 얌전히 떠나라고 하고 브라운이 이를 받아들입니다. 파트산 사람들은 그들이 얌전히 떠날 것인지 반신반의하지만 짐을 믿고 경계심을 거두죠. 하지만 브라운은 수로를 따라 내려가다가 다인 와리스의 부족들을 기습하여 그와 사람들을 학살, 약탈한 후 유유히 사라집니다. 그 소식이 전해지자 짐은 이번에도 사람들을 구하지 못한 자신을 자책하고 말리는 주얼을 떠나 다인와리스의 아버지 도라민에게로 향하죠. 아들을 잃고 격분해 있던 도라민은 백인들에 대한 복수심에 사로잡혀 있었고 결국 짐에게 총격을 가해 그를 살해하고 맙니다.
이제 이 작품의 감상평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 한 번의 실패도 용납하지 않는 사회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열정도 있고 능력도 있던 청년 짐은 바다에 대한 로망을 가지고 선원이 되지만 그의 말로는 비참했습니다. 브라운이라는 해적이나 다름없는 집단에 의해 자신을 투안짐이라 부를 정도로 믿은 원주민들이 학살당하자 자포자기의 심정으로 복수자의 손에 목숨을 내던진 것이죠. 짐이 이런 상황에서 브라운에게 복수를 한다든가 그곳을 떠나 새로운 삶을 산다는 선택을 하지 않은 이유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에게 있어 세상은 한 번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는 냉엄한 곳이었고 파트산에서의 실패는 날개 없는 추락을 의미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이런 관점을 가지게 된 이유는 파트나호 사건에서 찾을 수 있죠. 짐은 처음 승선한 대형 선박 파트나호에서 예상치 못한 상황을 만나 자격도 없는 선장과 간부급 선원들을 따라 배를 버리게 됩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배와 승객을 버리고 자기 목숨만을 건지기 위해 달아난 행동은 용서받지 못할 비겁한 일이었죠. 게다가 선장 등이 모든 책임을 짐에게 떠넘겼기 때문에 그는 선원 자격을 박탈당하고 마는데 어린 시절부터 선원에 대한 꿈을 가지고 살아온 짐으로서는 사형 선고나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이런 사건을 겪은 그로서는 세상은 단 한 번의 실패도 용납하지 않는 곳이라는 인식을 가질만 했습니다. 파트산에서의 실패로 인해 짐은 자신이 백인 사회에서도 원주민 사회에서도 용납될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결론을 내리고 만 것이죠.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사회와 그렇지 못한 사회에서 실패자들의 선택은 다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실패를 용납하지 않는 사회에서 전도유망한 청년이었던 짐은 결국 스스로의 삶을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었죠. 다음으로 이 소설에서 나타나는 제국주의자의 수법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조지프 콘래드는 영문학 사상 상당히 중요한 작가임에 틀림없지만 당시 제국주의적인 시각에서 자유롭지 못했다는 비판도 있습니다. 그의 대표적인 암흑의 핵심에서도 아프리카 문명에 대한 왜곡된 인식이 어쩔 수 없이 드러나는 부분이 있죠. 이 소설에서도 마찬가지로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 세계 최대 제국이었던 영국의 제국주의적 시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동남아의 파트산이란 곳에 흘러들어간 짐은 그곳에서 분열되어 있는 부족 간 갈등에 직면하고 한쪽의 편을 들어 서구의 기술을 통해 해결합니다. 이 일로 인해 그는 투안짐이란 칭호를 받고 원주민 사회의 절대적인 신뢰를 받게 되죠. 이 장면은 영국을 위시한 서구 제국주의자들이 즐겨 사용해온 분할 통치, 분할 점령을 연상케 합니다. 또 식민지 국가들은 분열되어 끝없이 갈등하고 있어서 이미 불안정한 정세였기 때문에 제국주의 국가들이 이를 안정화시켰다는 논리로 보이기도 하죠. 한편 소설의 후반부에 나타나는 브라운의 모습은 우리나라도 당한 바 있는 함포 외교의 전형이기도 합니다. 무장함대를 앞세워 파트산에 들어온 브라운은 원주민들을 자극하여 무력 시위를 하고 뻔뻔하게 그 보상을 요구하며 위협합니다. 게다가 짐이 파트산의 원주민들에게 존중을 받는 이유 중 하나로 그가 백인이라는 인종적 우월함도 있다는 시각도 드러나고 있죠.
짐이 누리고 있던 인종적 존엄성이나 초자연적인 불패의 힘을 가지고 있다는 명성이 그에게는 없었던 것이다. 인종적 존엄성이란 표현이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모더니즘의 원류를 보여주고 있다는 문학적인 위상과 무관하게 이 소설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제국주의적 시각은 분명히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작품이 포착하고 있는 인간의 모습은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좋은 문학작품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모습을 포착하여 이를 표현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작품에서 다양한 모습을 표현할 수도 있고 어느 하나의 모습을 표현할 수도 있죠. 이 소설이 앞서 말한 대로 제국주의적 관점이 반영되어 있긴 해도 지금까지 살아남아서 전해지는 고전이 된 이유는 인간의 모습을 잘 표현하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작가 콘래드가 포착한 인간의 모습은 현실에 만족하지 않고 이를 끊임없이 개선하고자 하는 불굴의 의지를 가진 존재였습니다. 주인공인 짐은 선원으로서 사형 선고나 다름없는 자격 박탈을 당하게 되고 그 이후의 삶을 이어나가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는 말로의 소개로 동남아시아를 근거지로 하는 상회에 취직하는가 하면 그곳에서 오래 있을 수 없는 상황이 되자 더 깊숙한 곳으로 옮겨갑니다. 짐의 이런 모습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삶에 대한 의지이며 좀 더 나은 여건을 만들고자 하는 열망이라고 할 수 있죠. 짐에게 파트산을 소개해준 박물학자 스타인은 나비와 인간을 대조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화려한 나비는 작은 흙더미를 발견하면 그 위에 가만히 앉아있지만 인간은 결코 자기의 진흙더미 위에서 가만히 있지 않아. 사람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끝없이 움직이는 존재라는 것인데 여기서 움직인다는 것은 단순히 공간을 옮긴다는 것에 국한하지 않습니다. 삶을 개선하기 위해 하는 모든 활동이 포함되는 표현이며 어쩌면 이런 열망과 의지가 인간이 하는 대부분의 활동의 동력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더욱이 삶의 개선이란 지표는 개개인마다 다르며 이를 위해 택하는 방법도 제각기 다양하기 때문에 사회는 다채로운 모습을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작가가 짐을 통해 표현하는 인간의 모습은 분명히 가치 있는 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로드 짐 줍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